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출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요한 밤. 어제 출격 영상이 오, 유튜브에 업로드 해 놨는데 업로드가 안돼 가지고 이미 휴지통에 들어가고 삭제된 상태라서 어떻게 못 했네요. 죄송 근데 프로고 어 버릴 까 여기는 트랩이 있기 때문에. 이게 에이렇 전기 지지제사피티 지지대. 너무 좋죠 아, 맞다. 쿠웅팀 까다롭지. 쿠야요새요구 나. 까먹고 있었네 그럼 정검법으로 가는걸로 자이기 해주면 저 문이 열리고요 이해주고 여기다 3번 분심은 언제나 생각하지만 살겹기를 너무 쓰고 싶네요 장기 GGJ 다사삭치기 으이 아니라 아 여기 빠져버렸네 저건 들어가던 게 아니라, 빠져버린 거예요. 얘네들 50레벨 때 맞고요. 어우야. 쉴드 죽는 거 봐요. 떨돌하지요 얘네들 1 0 0레벨이었으 위험했다. 이게 바로 개꿀이라는 지 뭐가 개꿀이냐고요? 바로. 어? 어? 헛. 뭐야 이게 뭐가 개꿀이냐면 그냥 말해봤어요. 후바가 포가, 솔직히 말하면 다 어렵죠. 예. 네. 근데 침착하게 하시면 돼요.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응? 잠시만 아, 너무 늦었네 야, 왜 이렇게 처루안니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그럼 은신캐로 가야지. 어이씨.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로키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귀찮으니까 온라인으로 가시죠 오. 그래도 대강 두개는 보여드렸으니까 만약에 안 떴었던거 한개 보여주시면 아 한개만 더 보여주면 되잖아요 음. 대강 이정도면 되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빨리 갑시다. 어 멘티스 3마리. <laughs> 매미가 3마리야. 응. <laughs> <here> <laughs> <데이터 웃음> 핑 없다는 걸 여기서 증명을 해주지요. 시8팔인데 어떻게 되려나. 근데 여기 거의 고정으로 나오더라고요. 특히 찰리 같은 경우는. 예. 예. 여기 쿠바우스 거의 고정으로 나옵니다. 보이죠? 근데 길을 보아니 아까 거기네요. 저희가 실패한. 이 그건데. 아닌가? 아이 말고, 아이 말고 좀 뭐, 오씨, <laughs> 뭐야 저거, 어? 저거 모이래이유 <laughs> 그러니까 아까 날라온 그거야. 와, 저거 호보드였나 이거 진짜 호들돌랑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이건 또 뭐야? 어찌됐든, 여기 빨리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글리치 있긴 한데, 쓸모가 없어. 개일반이 더빠르 응, 일반이 어, 일반이더 응? 빠르고. 에이 해킹해주고 2번 다시 써주고 뒤를 봐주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여기 해킹해주고 근데 애들이 왜 해킹을 안하지 의문이네 no 이건 도대체 무엇이유에일리언이 <laughs> 이거 에일런 에일리언 아이리여가지고 우리가 여기 이렇게 보면 정갈같은 애들이 나오는게? 응 음, 끝났네 이런 건 먹어주고 가야 된다 그래도 애들이 익숙해서 다행이네요 어디 있는겨 아 저기 있네 브라보랑 그 찰리 사이가 좀 멀었으니까 애들이 좀 늦게 올 거예요. 빠르게 갑시다. 어차피 오늘도 출격 개꿀이지 않나요? 개꿀이지 않나요? 어, 깜짝이야. 앞에 제이 붙은 사람 의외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머나. 어머나. 깜짝이야. 이아 아, 로키장이네 어제 인가뭐 로키는 알아서 3번 쓰겠지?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음... 파괴 공격사로 하였습니다. 귀찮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기에서? 로키 그대로 가도 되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왜 여기 왔냐? 적속성과가네요. 적속성과가. 오 oh 마이 갓. 이러지 말자. 아, 진짜. 아, 진짜. 파괴공작은 혼자서 편안히 하는 게 좋은데. 이렇게 됐네. 그니까 러 바로 ESC키를 연타해주면서 바로 ESC키를 연타해주면서 바로 ESC키를 연타해주면서 비전 중단을 바로 눌려주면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야, 초대만 가는 바꿨는데. 여러분, 프라이브볼트 4월 10일 날 끝난다네요. 힘내서 얻으십시오. 화이똥! 화이똥! 인덱스 이제 라운드 된거 저번, 저저번주인가 그때 알아가지고 충격받았잖아. 물리가 강하다면, 아니, 속성이 강하다면, 물, 아니, 물리로 썰어주면 물리적으로? 이것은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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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요 예? <laughs> <laughs> 역시티그리스딜잘 나온다 됐어. 하나 속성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 됐어. 자, 전기다 묻으려야. 마이 묶음 마이 크레인 크레 에, 대기 스틱이 443밖에 안돼 야, 육시 속성 육시 속성 자성 이거 자성이 뭐예요 하면서 벌려주면 되는 겁니다 쌓아야 합니까 우리 어, 잠시만 <웃음> <웃음> 이런 개꿀팁도 있다는 거. 어? 그냥 알아도 시라고. 뭔가 알아두면 재밌지 않아? <laughs> 나만 그런가? <laughs> sure 아니, 약간 나의 사나이다 모습을 보여줘. 어머나 너무 멋져 하면서 하는 거죠. 자, 이제 위로 올라가 주고 있는 13초 남았기 때문에 11초는 어찌됐든 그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예, 네, 여유롭게 하겠습니다. 자, 여유롭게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자, 이제 와우 너무 여유로워도 문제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아, 내가 말했잖아. 너무 여유로워도 문제라고. 여러분, 멈추지 마십시오. 언제나 돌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L 살자. 자, 좋습니다. 역시 워퍼일 때 아무 말안 하는 게 좋죠. 특히 여러분들은 잠잘 때 이걸 보실 거기 때문에 아마도 너무 좋아서는 실 거예요. 여기 여기에 딱뭐 내가 목소리만 적으면 되는데. <laughs> 그럼 하모미가 이루어지겠지만 아쉽게도 아니란 점. 아쉽게도 응 아니에. 뿌리건데자 <laughs> 이제. 탈출하러 슬레이더스 호잇챠 쪼쿠이온 쪼쿠위온이 아, 음, 아무것도 아니고 자아 쪼쪼 쪼습니다 에. 에너지쪼쪼가 감히 내 앞에서 에너지를 취를 하다니. 남의 에너지를 뺏고, 이런 나쁜 놈들. 내가 너희들의 에너지를 뺏어주는 이놈을 쳐다내지 마. 우와! 만세! 아! 만세! 만세! 만세를 쳐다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기 전에 탈출을 해주면 되죠. 이제 뭐다? 탈출이 남았다. 아이, 탈출이 됐다. <laughs> 암살이 남았다. 너무 간단하잖아. 잠시만요. 녹화 중이 이제 헐리 네, 녹화 중이네. 이제 안심하고 가겠습니다. 야, 6만 3천 크레딧. 야, 요거 알겠습니까? 출격 의외로 크레딧 짭짤해요. 자, 이제 센터. 역시나 이렇게 없을 줄 알았구요. 역시나 이렇게 없을 줄 알았구요. 역시나 이렇게 없을 줄 알았구요. 죄송합니다. 잠시만 이것 좀 할게요. 이제 라이노 프라임을 들어줄까? 뭐를 들어줄까? 두비두바. 매그 들어볼까요? <laughs> 이거 매 재밌을 것 같은데잉. 우리의 프리즈마 그라가타. 내가 애용하는 프리즈마 그라가타. 아니야, 소백 오래간만에 드리겠습니다. 어, 가스성이네? 내가 왜 가스성으로 했지? 어찌됐든, 뭐, 그렇게 되든 말든. 지금은 부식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부식장. 부식장. 부식장 어딨어요? 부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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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식. 와아 시기이다자 음. 엑시무스 요새는? Okay, <laughs> 아이거좀 불안한데 이건 조금 I 불안한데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이었자 <여쭈어. 웃음> Captain Boar has lived under suspicion of possessing a broken technology that grants him powerful abilities. We cannot allow this. Get to this location and eliminate him. Oh, Kerkuria. So cool. Oh, don't 그리고, 이 그냥 오버 시 에도 좀 채워 주 면서, 하겠습 봐도 너무 좋고요. 예. 아 이건 완벽하지 않나이 정도면 완벽한 부수시요자 어? 다시 스킬 한번 더써주고요 이쪽에서 한번 더, 더 이쪽으로 땡겨, 땡겨, 땡겨. 그리고 이사망째로느껴 보는 겁니다, 뭐야? 요거 알겠습니까? 야, 맵이 여기로 좋잖아. 야, 이거 너무, 너무 심한데? 너무 심할 정도로 뭔가 많이 불쌍하다 얘들아 원래 그면 안되는데 이들이 너무 불쌍해 이럴줄 알고 실드에 채워놓으라 좋아요 이제